장 회장님은 집에 계신가?
네, 기다리고 계십니다. 가시죠.
사모님께서도 안녕하시고.
네.
집안에 우환이 많네. 하기 싫은 일을 맡아서 내 본의가 아닐세.
그 성명서 초안은
네, 말씀하신 대로 잡아놨습니다.
이 봄날입니다. 날씨가 어찌나 화창한지 오는 길 내내 눈이 부시지 뭡니까. 그래서 그런지 자꾸만 눈물이 나서 혼이 났습니다.
그게 어찌 날씨 탓만이겠나. 윤 의원 심정은 내가 알아.
짐작을 하고 계셨다니 어려운 말씀 꺼내기가 한결 수월하겠습니다. 당 일각에서는 당기위원회를 소집해야 한다는 주장이 있습니다만 그건 장 회장님에 대한 예우랄까 거기에도 맞지 않고 아무래도 회장님께서 스스로 물러나시는 게 모양새도 좋을 듯하고 해서 이런 말씀을 전하는 일이 어찌 쉬운 일이겠습니까? 모두 슬금슬금 꽁무니를 빼는 바람에 회장님을 가까이 모시던 제가 지목이 되고 말았습니다.
그 말씀은 김 실장하고 통화를 했는데.
회장님.
내가 만든 당이야. 근데 나보고 떠나라.
장 회장님의 심정을 모르는 바는 아니고.
알았으면은 됐어.
회장님.
이대로는 못 나가. 그런 줄 알아.
이러시면 안 됩니다. 장 회장님을 기소하겠다는 걸 겨우겨우 막았습니다. 그런데 고집을 피우시면.
이놈이 도대체 누구 덕에 지금 그 자리에 있는 게? 내가 입으려면 성할 놈이 몇이나 될 줄 알고 이래.
이성을 잃지 마십시오.
나쁜 놈들 같으니라고. 내 자식놈 잡아 넣었으면 됐지. 이제는 나까지 손을 대려고 그래?
사태를 바로 보십시오. 자꾸 이러시면.
자꾸 이러면 어쩌겠다는 거야?
저로서도 더 이상 회장님을 도와드릴 수가 없습니다.
이놈이 나를 협박해! 이런 고약한 놈 같으니라고!
아이고, 이게 누가 좀 나가봐라.
아니, 제가 나가볼게요.
이 망신살이 뻗쳐도 단단히 뻗쳤구만.
괜찮으시겠습니까?
아, 이걸 보고도 물어?
아버님이 재떨이를 던지셨단 말이냐? 윤 의원이 뭐라고 했길래?
어머님은 좀 모른 척하고 계세요.
예, 성민이를 못 풀어주겠다 하는 거야?
지금 서방님이 문제가 아니에요, 어머니.
그럼
아버님 보고 당에서 나가시라고.
쓸데없이.
아이고 맙소사. 아이고, 아니 이제는 아버님까지.
어머니, 괜찮으세요?
그 사람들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는구나. 어? 아버님이 그동안 당에다 가진 충성을 다 바쳤는데 어쩌면 이럴 수가 있니? 이러다 너희 아버지까지 잡아가두겠다고 나설라.
그렇게까지 하겠어요, 엄마.
그 사람들은 그러고도 남을 사람들이야. 아유, 이를 어쩌면 좋아. 아유.
윤 의원은 돌아갔습니다.
유서방한테 차 준비하라고 그래. 재단으로 나가자.
예.
홍 변호사한테 내가 부탁한 재산 정리 서둘러 달라고 해라.
네.
소영이 네가 돌봐주렴.
네.
나한테 무슨 일이 생겨도 동요하지들 말고 침착하게 대처들 해라. 잘 썼다.
첨삭을 해주시면.
됐어. 이대로 돌려.
알겠습니다.
노서방,
예.
너는 살아남아야 한다. 나를 따라 죽지 말라는 거야.
도대체 그게 무슨 소리예요? 홍 변호사한테 재산 정리를 부탁했다는 게요. 호텔도 내놔야 한다는 거예요, 그럼?
아버님 생각이시죠. 시키는 대로 하면 돼.
평창동 땅이랑 다 내놔야 한다는 거예요?
당신이 가지고 있는 주식까지 다.
난 못해요.
다 망해가는 호텔 인수해서 이만큼 만들어 놓은 건 나예요. 아버님 도움받은 건 눈곱만큼도 없어요.
아버지 도와드려야 돼.
당신 명의로 돼 있는 재산만 내놓으면 되지 왜 내 재산까지 내놓으라는 거예요?
당신 재산?
내 재산이죠. 난 돈 없이 못 살아요. 이 나이에 거지가 되는 차라리 죽는 게 낫죠. 내 재산에 손댈 생각하지 마세요.
아, 이거 뺏으면 어떡합니까?
아, 이거 아니, 왜 필요 빼지? 아, 이래도 되는 겁니까 이거?
예? 신사협정은 지켜주셔야죠.
방금 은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.
아, 그 표현이 잘못됐어요. 정치 일선에서 물러나겠다는 뜻이야.
자진 탈당은
내가 만든다. 내가 만든 당에도 내가 물러나서야 되겠. 아, 적을 거 없어요. 이 따로 성명서를 하나 작성해 놨으니까 나중에 나눠줄 거예요.
오전에 윤종식 의원이 회장님 댁을 방문했다가 불상사가 있었다고 들었습니다. 사실입니까?
윤 의원은 장 회장님의 자진 탈당을 종용하기 위해서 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그 사람 그러면 안 되지. 누구보다 내 신세를 진 사람인데. 뭐 하지만 원래 정치라고 하는 것이 다 그런 거지 뭐.
윤 의원이 이분 때.
자, 그러면은 본론으로 들어갑시다. 나한테는 이 두 가지 소원이 있었어요. 첫째는 이 나라 정치사에 있어서 확고한 민주적 정당을 만들어 가지고 나가야겠다 하는 것이고, 둘째는 그러기 위해서는 정치 문화를 이 땅에 정착시켜야겠다는 것이. 그래서 당을 만들었고 이 동서문화재단을 만든 것이. 이 당은 잘 돼가고 있는 것이 지금 와서 날 보고서 나가라 마라 하는 정도가 됐으니까 뭐 자리를 잡은 셈이지. 내게 남은 건 재단인데 이 나라 정치 문화를 바로잡기 위해서는 더 많은 학문적인 연구가 필요해. 그래서 나는 내 남은 재산 전부를 재단에 기부할 생각이야.
재단 운영에만 전념하시겠다는 말씀이십니까?
은퇴하겠다 하는 것은 이 재단이 문제예요. 우선 재단은 이 낡은 사람들은 떠나야겠다는 것이지. 새로운 학문을 배우고 새로운 사고방식을 가진 젊은 사람들이 중심이 돼가지고서 새롭게 재단을 운영해 나가야 되겠다는 것이. 그래야만이 정치 문화도 새로워질 것이고.
재단의 새로운 책임자는 누구를 말씀하시는 겁니까?
내 사위한테 맡길 생각이에요.
회장님.
자네가 맞다. 나는 이렇게 할 생각이에요. 재단은 내 사위한테 다 맡기고 나는 내일부터 당무에 전념할 작정. 당사로 가자.
예, 회장님.
축하드립니다, 노길준 회장님. 방금 윤 회장님한테서도 축하 전화가 왔었습니다. <laughs> 동서문화재단의 회장님이 되셨으니까 체면을 차리셔야죠. 뒷골목 주먹처럼 폭력을 사용해서야 되겠습니까? <laughs>
네. 조금 전에 유서방이 전화를 해줬어요. 당신이 재단 일 맡았다고요.
감사는 당신한테 해야지. 여보, 나한테 기회를 줘. 우리 지난 일은 잊어버리자고.
모르겠어요. 기뻐해야 하는 건지. 네.
아저씨세요? 아우, 좋으시겠어요, 아가씨. 아저씨 집에도 못 들어오시고 밖에서 아가씨 기다리던 게 엊그제 같은데. 추운 겨울날에도 대문 앞에서 떨고 서 계셨잖아요. 아유, 고생 끝에 복이 온다더니 정말 잘 됐지 뭐예요, 아가씨.
일어났구나? 좋아 보인다.
놀랬지? 걱정할 거 없어. 죽지 않을 만큼만 약 먹은 거였으니까.
오 박사님도 그러시더라. 너 병원으로 옮겨야 되지 않냐고 하니까.
죽을 만큼 약 먹었어도 아버진 병원으로 못 옮기게 하셨을 거야.
소영아, 아버지 김 실장 만나서 무릎 꿇고 빌으셨대. 유태수 씨 어머니 자유롭게 살게 해달라고. 아버지로선 어려운 일 하신 거야. 떠날 거야, 두 사람. 잊어버려야 돼.
그게 무슨 뜻인지 몰라? 잊어버릴 수가 없는 일이야, 이건.
더 드세요.
많이 먹었어.
아, 드셔야 힘내죠, 자요.
이름이 뭐라 그랬지?
은주예요.
은표예요.
남매야?
아니요.
이름이 비슷하네.
형이요. 그냥 지어준 이름이에요.
고아원에서 자란 애들이에요.
어, 그래. 섭섭해서 어떡하니. 헤어지게 돼서.
괜찮아요.
오빠가 잘 됐으니까 됐죠 뭐.
엄마, 제가 뉴욕에서 야채 가게 할 때 도와준 형이 있었거든요. 캘리포니아 가서 트럭을 몰겠다고 하니까 뉴욕으로 오래요. 엄마는 어디가 더 좋으세요?
난 너랑 있으면 어디든지 다 좋아.
저도 그래요, 엄마. <laughs> 왜 그러세요, 또?
이러고 살 리가 아닌데.
엄마.
온갖 호강 다 하고.
제가 언제 그런 거 바랬어요? 전 꿈만 같아요, 엄마. 앞으로 엄마하고 같이 살 수 있다는 게요. 자, 엄마, 조금만 더 걸으세요. 걷는 게 약이래요. 자, 자.
내려놔. 남들이 보면 웃겠다.
웃으래죠, 뭐. 엄마하고 같이 살 수 있다면요, 천리라도 업고 걸을 수 있어요. <laughs>
보고 싶지, 그 처녀.
잊어버렸어요. 친자 확인 소송 취소했어요. 더 이상 알고 싶지도 않아요. 그러니까 아무 말씀 안 하셔도 돼요.
장 회장이 발표한 성명서를 읽어봤네. 자네가 후계자로 지목이 돼 있더군. 그 자리가 보통 자리인가? 재단 소유의 재산만 해도 수백억은 넘을걸? 그뿐인가? 그 자리는 정치적으로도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자리야.
<laughs> 그걸 놓쳐서야 쓰겠나? <laughs> 이보라고 장 회장은 어차피 물러나게 돼 있어. 검찰에선 장 회장을 기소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. 그러니 자네만이라도 살아야지. 서류 몇 개만 넘겨주면 돼. 그게 뭐가 힘들다고 그래. 내가 원하는 서류가 뭔지 알겠지? 그걸 가져와. 그럼 나도 자네가 없애버리고 싶어하는 서류를 넘겨줄 테니까.
기소한다는 게 사실입니까? 장윤아 씨를 기소할 물증을 좀 해주시죠.
결국은 힘으로 밀어붙일 겁니다. 쫓겨나는 수모는 피하셔야죠. 아버지.
노서방에게 시간을 벌어줘야지. 벼랑 끝에 서 있어도 한 번도 포기한 적이 없었다. 얻어낼 건 얻어낼 것은 말이다. 한 가지라도 더 얻어내야지. 걱정하지 말고 들어가 있어라.
같이 죽어서야 되겠나? 자네라도 살아야지.
여기 입원해 있던 꼬마
아, 그 꼬마예요? 퇴원했어요.
완쾌가 된 겁니까?
그건 잘 모르겠는데요.
집에 별일 없지?
어디예요? 병원이에요?
퇴원을 했대. 미안해, 여보. 네, 잠깐 만나보고 들어갈게.
알았어요. 변명은 하지 말아요.
여보, 내 말 좀 들어봐. 여보,
<laughs>
정민이는 어떠냐고?
잠들었어요. 만지지 마세요. 겨우 잠들었어요. 힘든가 봐요.
아이고 봐. 다 난 게 아니야 그럼? 그거 왜 아픈 애 집으로 데려왔어? 병원이 낫지 그래도 의사도 있고.
집으로 데리고 가래요. 기다리는 거밖에 이젠 할 일이 없대요. 병원에서도요.
이거 무슨 소리야? 이거 봐. 기다리는 것밖에 할 일이 없다니까 무슨 뜻이냐고? 아, 이렇게 나쁜 쪽으로만 생각할 게 없어요. 이거 봐. 그 왜 기적이라는 것도 있잖아. 응? 아니, 기적이 아니더라도 이제 낫는 수가 있다고. 응? <laughs> 아, 그래. 이봐, 저기 좀 큰 병원으로 옮겨가지고 그 검사도 저 다시 하고 말이야. 아, 왜 그래? 아, 나도 정민이를 살리고 싶다고. 내 아들이야. 그리고 그래. 이제 정민이 걔한테 이 얘기를 해주자고. 응? 그럼 이 녀석이 이제 힘을 얻을지도 몰라. 응? 그래, 그 녀석은 힘을 낼 거야. 응? <laughs> 내가 지 아버지인 줄 알면 말이야. <laughs> 아유, 날더러 뭘 어떡하라고 그래. 아, 말을 해봐, 말을. 아, 나만 원망하고 앉아있는다고 무슨 수가 생기는 거 아니잖아. 아, 어떻게 해서든지 애를 살려야지. 이봐, 내가 이제 아파트 꼭대기 옥상에 올라가서 뛰어내리면 애가 낫냐고. 그래, 당신이 잘 봤어. 나란 놈은 지금 이 순간에도 빠져나갈 궁리만 하고 있어요. 어떻게 해서든지 정민이하고 너하고 잘 떠나보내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미국으로 잘 돌려보내놓고, 그리고 나는 나한테 주어진 기회를 잡는 거야. 이거 봐. 나도 아주 긴 여행 끝에 성공이란 이름의 기차에 올라탔다고. 알아? 그냥 쭉 뻗은 철길 위로 이 기차는 너무 그냥 한없이 달리게 돼 있어요. 야, 근데 뭐가 잘못된 거니? 그리고 그거 사고였어, 임마. 사고였다고. 내가 널 죽이려고 그런 게 아니야. 사고였어. 그래, 뭐 어떻겠냐. 사고였든지 뭐 고의였든지 이제 와서 뭐 어떻겠어.
어디까지가
이렇게 봐.
우리의 사랑인 줄 몰랐어. 아파했던 슬픈 내 영혼, 사랑도 아픔까지도 바람에 날리네.